안녕하세요, 오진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 경상남도 밀양에 왔는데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 마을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집주인분도 사실 집이 마음에 들었다기보다는 이 마을이 진짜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집은 처음에 어떤 모습이었냐면 진짜 거의 좀 허물어져가는 그런 느낌이고, 앞에 축사가 하나 있었는데 거기도 진짜 뭐 뼈대만 좀 남아있는, 앙상하게 남아있는 <laughs> 그런 느낌의 집이었거든요. 사실 뭐 현우랑 제가 집을 본다고 했을 때는 어 그래 집이 있네 하고 그냥 넘어갔을 법한 그런 집인데 그 집을 구매해가지고 리모델링 했다고 합니다. 지금 제 왼쪽 이렇게 영상 오른쪽에는 지금 호수도 하나 있어요. 지금 이제 겨울이라 조금 삭막한 느낌이긴 하지만 이게 집주인분이 집을 보러 왔을 때는 칠, 팔월 달이었대요. 음. 그때 막 꽃도 피어있고 하던 모습이 너무 예쁘고 그래가지고 아, 이 마을 분위기면 내가 집을 리모델링 해도 좋겠다 싶어가지고 집을 고쳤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내비 딱 찍고 왔는데 지도에 이 모습이 있어가지고 어디 관광지인가 싶었거든요.
음, 그니까요. 뭔가 좀 뼈대 있는 가문의 그런 마을이다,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
근데 마을 자체가 진짜 다른 일반 시골 마을 좀 달라요.
맞아요.
관광지 같아요, 막.
사실 여기 좌측에 저게 이제 뭐 장미가 쭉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런 이런 모습도 일반 마을은 없잖아요. 근데 조금 꾸며놨다라고 보면은 좀 마을 분위기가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인분께서 집 동영상 처음에 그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저희 기준에서는 이런 집이었다면 그냥 바로 패스.
그쵸?
이건 못 고쳐.
<laughs> 어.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이런 집도 고쳐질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요즘 기술이 진짜 좋나 봐요. 여러분들도 여기 저희 영상 올려질 건데 봐보시면 이걸 사? <laughs> 조금, 조금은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집주인분한테 왜 이 집을 매입을 했냐 또 물어보니까 원래 캠핑을 좀 좋아하신대요. 캠핑을 많이 다니시는데 이제 캠핑에 이제 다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세컨 하우스가 이제 갖고 싶어가지고 이제 집을 사시고 리모델링한 케이스거든요. 근데 그 저희가 이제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은 세컨 하우스 쓰시는 분들은 대부분 캠핑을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사실 저도 캠핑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저도 이렇게 시골집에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어차피 목적지는 세컨 하우스입니다. <laughs>
결국 집 밖으로 나왔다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제 친구들도 캠핑 좋아하는 친구들이 아, 시골집 괜찮은 매물 없어? 라고 많이 물어보거든요. 집이 최고입니다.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집이거든요. 사실 공사가 끝난 지가 진짜 얼마 안 됐대요. 그래가지고 제 앞은 조금 어지러운 모습인데 이것도 이제 곧 청소하고 하면 깔끔해지겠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쪽을 들어오시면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딱 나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은 본체고요. 그 옛날에 그 허름했던 모습이 상상이 되시나요? 아, 진짜 예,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너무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와, 비교도 안 되네.
조금 더 앞으로 가보시면 여기 좌측에는 이제 별채 공간이 새로 생겼어요. 예전에는 여기가 뼈대만 딱 있던 그 축사나 뭐 창고로 썼던 그 공간인데 지금 또 아예 뭐 새 건물처럼 다 바뀌었거든요. 사실 시골에 가보면 이런 구조의 집들 꽤 많이 있어요. 본채 있고 앞에 창고 있고 아니면 옆에 창고 있고 이런 집들이 많이 있는데 그 공간을, 창고 공간을 뭐 저는 뭐 바베큐장 하면 좋겠다 이 정도만 말씀드렸지 새로 이렇게 지을 생각 안 해봤거든요. 근데 막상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오, 집이 두 채 생긴 느낌이어가지고 좀 부럽네요. <laughs> 그리고 마당을 봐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본채와 별채가 이렇게 타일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비 오는 날에도 뭐 그냥 슬리퍼 정도만 신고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지금 되어 있고요. 날씨 좋은 날에는 맨발로 그냥 다녀도 될 정도로 네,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이 가운데는 이제 욕조가 딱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실거주용으로 한다고 하면은 욕조가 굳이 필요 없잖아요. 한다고 하더라도 뭐 별채에다가 놓는다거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 이제 잠깐 쉬러 오는 세컨 하우스다 보니까 이렇게 욕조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는 집이라고 하면 사실은 여기와 저기를 가벽을 만들어서 그냥 이어버리고 싶거든요.
음. <laughs>
근데 지금 여기는 어차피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이 즐기기 위해서 오는 별장이다 보니까 여기 가운데 이렇게 욕조를 두셨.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떤 걸 보면 좋아한다, 캠핑을 좋아한다라고 볼 수 있냐면, 불멍하는 이게 처음 보는 거거든요. 조금 더 뭐랄까 비싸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거는 이제 에탄올을 넣는 게 아니라 실제로 장작을 올려가지고 하는 거래요. 근데 이런 것도 지금 되어 있는 거 보니까 항상 밖에서 이제 고기 구워 드시다가 이제는 내 세컨 하우스에서 고기를 드시게 됐습니다. <laughs> 네. 이제 별채부터 보고 한번 가볼까요?
와, 근데 벌써 옛날 모습 영상 보니까 진짜 장난 아니던데.
네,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층고가 더 높아졌어요.
집이 되네.
그쵸? 집도 아예 새 신축같이 생겼는데 얘가 이제 공사하다가 덤프트럭이 들어 후진하다가 그 기둥 하나 딱 쳐버렸대요. 그래가지고 집이 한 번 무너졌었는데 그때 조금 마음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laughs> 네, 다행히 일처리 잘 돼가지고 이렇게 예쁜 모습이 됐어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앞에 돌책상이 하나 있는데 저는 사실 집 그냥 별채 바로 앞에 있는 그냥 테이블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여기 창문을 딱 열면 안쪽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문틀 하나 있고 안에도 돌책상이 하나 있거든요. 한번 안에 들어가서 어떤 모습인지 봐보시죠. 현씨 여기가 예전에 그 뼈대만 있던 창고예요. <laughs> 야, 들어보시면 이렇게 깔끔한 모습으로 지금 바뀌었어요. 지금은 뭐 주방으로 활용하고 뭐 앞에서 티비 볼 수 있는, 식사하시면 티비 볼 수 있는 다이닝룸으로 바뀌었거든요. 공간이 진짜 옛날 모습은 전혀 생각도 안 납니다. 너무 깔끔하게 바뀌어가지고 또 이렇게 새로운 공간이 생긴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네. 이쪽으로 와보시면 진짜 이 큰 티비가 들어가도 이질감 없이 공간이 너무 넓어졌고, 또 여기도 지금 문이 하나 있지만 아무래도 캠핑을 조금 좋아하시다 보니까 이 테이블 양쪽에서 둘 다 사람이 들어올 수 있게끔 문이 하나씩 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둘 다 열리는군요.
네. <laughs> 사실 그냥 창문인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전체를 또 오픈하게 되면은 주방에서 이제 요리하시는 분들도 계속 밖에 사람과 소통할 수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이제 양쪽에서 들어올 수 있고 양쪽으로 나갈 수가 있겠네요.
그쵸. 이제 뭐 이쪽에 앉으신 분도 쉽게 들어와서 음료수 꺼내갈 수 있고, 또 이쪽에 앉으신 분들도 쉽게 들어와서 뭐 화장실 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별채가 꾸며져 있는데, 이 별채는 제가 봤을 때 놀기 딱 좋은 공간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야, 저희가 창고를 이렇게 뭐 작업실이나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봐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진짜 딱 레퍼런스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주말에 한 번씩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하는데 친구들 초대하고 하면은 진짜 여기가 시끌벅적하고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뒤쪽으로 돌아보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싱크대가 딱 있고, 이쪽 끝에는 별채지만 또 용변 볼 수 있는 화장실이 또 만들어져 있어요. 네, 이쪽은 별채다 보니까 샤워 시설까지는 없지만 간단하게 이제 용변 볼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 또 앞쪽에는 이렇게 싱크대가 되어 있습니다. 저,
또 여기서 술 먹고 막 이러다 보면 화장실도 자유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또 본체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귀찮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딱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고, 저는 여기 아래가 사실 진짜 식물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물을 어떻게 주나 하면서 제가 여쭤봤더니 조화라고 합니다. 사실 여기가 이제 배관 보이고 하면 조금 지저분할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근데 보니까 여기 배관까지 다 감싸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타일 바닥과 이 조적 싱크, 조적 세면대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밖으로 나갈 수는 없지만 또 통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엄청 훌륭하게 되어 있네요. 이제 제가 건너편 본체로 한번 가볼까요?
이것도 옛날에 좀 이런, 이런 표현을 쓰면 심각한 집이었는데
심각했습니다. <laughs> 위에는 뭐 파란색 그 양철 지붕이 있었고, 여기 제일 좌측 같은 경우는 창고가 하나 있었어요. 외부 창고가 하나 있었는데 그 공간에 이제 불법 건축물이라 철거를 하고 리모델링 하셨다고 하거든요. 한번 안에 들어가서 어떤 모습인지 봐볼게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예전에도 이런 미닫이 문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지금 여닫이로 바뀌었고, 들어오시면 앞에 마루가 하나 있고요. 제가 서 있는 이 정도가 마루가 되겠죠. 마루가 하나 있었고, 여기에서 쏙 들어오면 여기, 여기 탁 트여 있는 그냥 방이었습니다. 방이었던 곳을 지금은 이 마루까지 앞으로 쭉 빼가지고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었죠. 그러다 보니까 공간이 훨씬 더 넓어졌고, 침실도 뒤쪽을 봐보시면 우리 대부분 그냥 벽을 많이 마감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안쪽에 무드등을 놓고 또 이런 식으로 판을 대놓으니까 또 따로 조명을 사지 않아도 무드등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침실이고, 침실 바로 앞에 요즘 항상 하나씩 있죠? <laughs> 창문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제 휴지랑 이런 것도 올릴 수 있는 공간까지 딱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 집 구조가 사실 구조 자체는 그대로잖아요.
네.
안에 좀 청소하고 장판 새로 하고 조명 달고 여기 실링팬 하고 하니까 완전 그냥 다른 새 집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이제 옛날 모습 영상을 볼 때는 막 석가래도 튀어나와 있고 막 그래가지고 와, 이 공사가 될까 싶었는데 <laughs> 이렇게 된 모습이 너무 신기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현우 씨 옛날 석가래가 딱 하나 있어요. 지금 여기까지는 다 색칠이 되어 있지만 여기 안에는 조금 옛날 나무 색깔이 남아 있거든요. 원래는 이런 기둥만 있던 곳인데 <laughs> 지금은 뭐 보강도 하고 해가지고 또 짱짱한 새 집으로 탄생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우측을 봐보시면 여기는 원래 부엌이었던 곳이라고 해요. 부엌이었던 곳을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 지금 이렇게 욕실로 꾸며져 있거든요. 네. 여기는 세면대가 있고 또 여기서 바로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문이 하나 있어요. 아마 여기는 이제 마당에 있는 욕, 욕조를 쓰고 여기서 바로 씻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 여기도 좀 비슷한 톤으로 타일 마감하고 하니까 음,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제 세면대 있는 이쪽도 통창을 나와가지고 밖을 볼 수 있게 좀 만들어놨어요. 아마 저기 좀 허름한 창고였다고 하면은 좀 안 예뻤을 건데 더 비슷한 느낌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네, 너무 보기 좋네요. 그리고 뒤로 돌아보시면 여기에 뭐가 있냐면 샤워실이 있어요. 근데 옆에 뭐가 있나요? <laughs> 통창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옆에 집이 있거나 뭐 조금 밖에서 잘 보이는 구조의 집이라면 통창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공간이 조금 협소하지만 이렇게 통창을 넣음으로써 뭔가 좀 넓은 느낌이 들죠. 그리고 샤워 한번 해볼까요?
샤워 한번 해보세요.
음, 여기 있네요. <laughs> 네, 이렇게 샤워하다가 밖을 딱 볼 수도 있고, 밖을 보면은 막 이끼랑 막 껴있어요. 진짜 여행 온 것 같다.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약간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된다고 하면 전 욕실에는 통창 한번 넣어보는 것도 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또 요즘 영상 보면서 어떤 게 좀 부러웠냐면 천장이 유리인 주택의 샤워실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거 보면서 어, 나도 저런 데서 한번 씻어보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옆도 괜찮네요. 네.
사실 주택이라고 하면 남들이 잘 보지 않는 공간이 많이 발생하니 그곳을 샤워실로 만들면 약간 그런 로망이 있는 것 같아요. 원초적으로 딱 돌아가서 야외에서 탁 샤워한다는 그 자신감, 네.
원시인 마냥. <laughs> 네, 아, 이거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런 쾌감.
내 집에 내 샤워실은 뭐 통유리다.
자신감.
제가 봤을 때 현우 집이 그런다고 하면 저는 와, 현우야 너 정말 잘 사는구나 이럴 것 같은데.
그걸 옆에서 슬쩍 와가지고 씻니?
<laughs> 아, 구경하려고요? <laughs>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샤워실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또 이제 본체에도 연변 볼 수 있는 이 변기까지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실 부엌이었던 공간인데 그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았던 걸로 좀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 공간으로 섹터를 나눠놓으니까 엄청 넓어 보이고, 와, 그 허름한 시골집이 이렇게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이런 시골집은 이제 배제하지 마시고 이 집도 한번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시골집인지 한번 꼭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집도 물론 중요하지만 오늘 이 집이 이렇게 바뀌는 모습을 보니까 사실 마을이나 마을 사람들, 마을 분위기 이런 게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오늘 집을 보니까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